서울의 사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초반 팽팽한 가운데 이 번 라운더 타이거와 바깥쪽에는 육 번 장수나봄, 한가운데 삼 번 올드 스페셜까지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 바깥쪽에서 빠르게 좁혀 나오는 칠 번 하이하이와 박태준 기수, 그 뒤쪽으로는 십일 번 아이스스타와 김하현 기수까지 말들의 간격 크지 않은 채로 이제 서서히 삼 코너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는 삼 번 올드 스페셜과 최범현 기수, 바깥쪽으로 칠 번 하이하이, 그 뒤쪽으로 육 번 장수나봄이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그 뒤를 추격하는 오 번 올드스타트와 이 번 라운더 타이거, 구 번 포트스원이 중위그룹 뒤쫓는 가운데 여전히 삼 번 올드 스페셜과 최범현 기수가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바짝 따라붙어 있는 칠 번 하이하이와 박태준 기수, 육 번 장수나봄과 안쪽에 이 번 라운더 타이거와 문세영 기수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삼 번 올드 스페셜과 최범현 기수, 바깥쪽에는 칠 번 하이하이와 박태준 기수 두 마리 목차 머리차의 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삼 위권 추격하는 이 번 라운더 타이거와 육 번 장수나봄이 삼, 사 위권에서 추격하는 가운데 여전히 삼 번, 칠 번 두 마리 팽팽한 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 칠 번 하이하이와 박태종 기수가 근소하게 앞서면서 선두 자리 뺏어냈고 삼 번 올드 스페셜 이 위로 밀려납니다. 칠 번, 삼 번 두 마리 앞섰고 안쪽에 이 번 라운더 타이거까지 칠 번, 삼 번, 이 번이었습니다. 오늘 가장 많은 기대를 모았던 칠 번 하이하이와 박태종 기수 꽉 찬 레이팅으로 이번 경주 마지막까지 삼 번 올드 스페셜과 접전을 펼치면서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. 삼 위는 안쪽에 있었던 이 번 라운더 타이거와 문세영 기수.